거시지표 주요시장 S&P50 0 강보합 0.16%, 나스닥 강보합 0.97%, 상하이지수 하락 -1.09%, 항생지수 강보합 0.49%, 리케이 강보합 0.77%. 코스피 200 선물 강보합 0.37%, 코스피 강보합 0.21%, 코스닥 강보합 0.5%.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5.5, 3.5, 미 장단기 금리 4.16, 4.1, 미 금리 경로 예상. 3.5한 장단기 금리 3.02 2.97미 하이일드 하락 2.82 빅스 지수 하락 19.34미한 신용파산 수압 39.61 33.57 달러 인덱스 상승 104.28 일평균 수출. 상승 0.35% 원달러 환율. 하락 1384.38 원엔 환율. 하락 9.03시효 환율 미중1 한. 상승 106.97 상승 107.82 하락 74.52 상승 92.93 천연가스 상승 2.35 WTI 5일 상승 67.41 커피 하락 248.05면 상승 70.56금 상승 2787.2 구리 상승 4.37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하락 1.61. DDR4 16GB. 하락 3.21. 난드 64GB. 상승 4.43. 난드 128GB. 하락 6.73. 비트코인 3.91% 상승 72,694.05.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0.09 한국 경기선행지수 하락 100.96 미국 m2 유지 0.38% 한국 m2 상승 0.09%미 연준 자산 하락 -0.14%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14.69. 미국 CPI 전년비. 하락 2.41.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0.05% 미국 PPI 전년비. 하락 1.76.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16. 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62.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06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13 미산업 생산 지수 하락 0.28% 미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65 미설비 가동률 하락 0.39% 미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마이너스 1.82. 미국 실업률 하락 4.1. 미국 실업률 전년비 하락 7.89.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2억 5,400만점 0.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1.61. 미 소비자 심리지수 상승 70.5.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0.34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2 2 7 0 0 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22 주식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장고 상승 0.38% 코스닥 신용공여장고 상승 0.02% 전체 신용 공여잔고 상승 0.23%, 주식 예탁금 하락 -5.64%, 위탁 매매 미수금 상승 2.85%, 장내 파생 거래 예수금 상승 0.14%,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상승 0.0, 대국객 알피 매도잔고 상승. 0.79% 전체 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특별 날씨, 에너지 크림, 소재 크림, 산업재 크림, 경기 관련 소비재 말금, 필수 소비재 크림, 건강 관리 크림. 금융, 맑음. 정보 기술, 맑음. 통신 서비스, 흐림. 유틸리티, 쾌청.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납, 6개월 등납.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2 날, 위 21위부터 42위, 60일 이내 휴장일. 그내상 속에서 자유롭게 웃을 수는 없을까. 돈을 벌기 위해 적히고, 마음의 눈이 쓰여지진다.